아침 햇살이 눈부셔가지고.
멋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 와, 멋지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형님 오십시오. 힐링의 문. 예, 화이팅! 아십니까? 형님, 요즘 근황이 어떠십니까?
아, 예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예, 요즘 뭐, 얘들 방송에 많이 시끄럽고 한데, 나라가 잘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요즘 시국에 대해서 한번 논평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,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이라고 봅니다.
네.
올바른 자리로 찾아가는 중에 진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구름도 한번 짜내고, 터진 건 터지고,
예, 치부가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
예, 또 스스로도 자정도 되는 것 같고. 원래 그 춘천은, 춘천 마라톤 어떻게 준비하고 가십니까?
이 주 남았는데요.
예.
이제 마무리 훈련 중입니다.
예. 예, 필승을 다짐하겠습니다.